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문성식입니다. 어, 저 오늘 삼천리 자전거와 함께 할 텐데요. 잠시 후에 찾아뵐게요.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문군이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어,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문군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 밤중에 지금 불금이 한창 되는 시간에 어, 쟤는 왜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이 방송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로 저희 무궁화 쇼핑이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어요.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저도 이 정도까지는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쇼호스트인데 당황했어요. 일단은 자전거가 지금 스튜디오 안에 들어와 있고요. 다음에 이제 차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살짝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지금 자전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삼월이, 삼월이 되면요. 자전거, 바이크 많이들 이제 한강 둔치나 이런 데 많이들 라이딩을 즐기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또 아직 자전거를 미루고 미루다 준비, 어, 준비를 아직 못하신 분들은 오늘 또 이거를 잘 선택해 주, 잘 방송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삼천, 어, 샤늘이다님 오늘 들어와 주셔서 벌써부터 무궁화 싸주시고 계시고 감사합니다. 오늘 삼천리 자전거 썸시프트 칠 단 변속 시스템이 착용된 이 예쁜 삼천리 자전거의 그 시그니처 모델이죠. 칠백 씨 제오 세븐 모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가격은 지금 라이브 방송 특가로 이십이 퍼센트 할인돼서 십칠만 오백삼십 원에 무료 배송. 이 큰 자전거를 여러분의 댁 앞까지 무료 배송해서 보내드립니다. 어, 일단 제가 자랑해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요즘 뭐 픽시다, 뭐 자전거, 뭐 하이브리드다, 뭐 여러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사실 픽시 자전거는 이 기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굴려줘야 돼. 계속 이렇게 굴려줘야만 자전거가 가요. 보통 이렇게 기어가 있는 자전거는 뭐 이렇게 타다가 이렇게 찍 하면 지가 자동으로 가거든요. 그 달렸던 그 탄성에 의해서. 근데 픽시는 일단 브레이크 시스템도 그렇고 이렇게 페달을 밟는 시프트 느낌이 기존의 자전거랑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초보자분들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기어 변속 자전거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기어 변속이라고 다 똑같은 기어 변속이 아닙니다. 이 삼천리 자전거의 칠백 씨 제오 세븐 모델은요, Thumb Shift라고 칠 단 변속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변속이 여러분 아시죠? 변속을 하다가 혹시 어릴 때 체인이 빠져본 적 있다. 손. 아니면 변속하다가 드그득 드그득 소리가 나서 변속이 안 돼서 뭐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 갈 때 어려움을 겪, 겪었던 적이 있다. 손. 아마 둘 중에 하나는 아마 있으셨을 거예요. 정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삼천리 자전거의 Thumb Shift, 이 자전거를 보여드리면 제가 내려서 자세하게 이 기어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쪽 이 기어 부분을 보시면 정확하게 칠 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이 칠 단의 Thumb Shift는요, 이 삼천리만의, 여러분 사실 자전거 하면 삼천리 자전거잖아요. 어, 그 삼천리 자전거가 그 기술을 다 집약해서 정말 새로운 스타일로 태어났는데, 그 심장, 자동차로 따지면 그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심장, 자전거로 따지면 바로 이 기어 변속 시스템과 체인이죠. 이 부분을 삼천리 자전거만의 기술력으로 Thumb Shift 칠 단 변속 시스템을 착용했습니다. 어, 이 변속 시스템은요, 손으로 그냥 툭툭 치면 될 정도로 정말 핸들에서 변속이 쉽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따라서 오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따라서 이제 핸들까지 오시면 이 부분에, 네, 이 부분 숫자 보이시죠? 일 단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숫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칠 단 변속 시스템을 착용해서 정말 이거 그냥 이렇게 까딱 까딱 엄지손가락으로 그냥 달리다가 어, 기어 바꿔야지, 어떻게 막 돌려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당황하지 마시고요. 정말 엄지손가락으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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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정말 여러분이 쉽게